저희가 사는 지역은요, 오리도 많이 살지만 최근 들어 이주하시거나 또는 농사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하신 분들이 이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농업에도 다양한 분들이 모이고 있으니까 저희처럼 문화예술 교육 활동을 하는 단체도 필요할 거라고 보고, 저희는 2014년도에 문화공간 고시내길 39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긴 했지만 저희 지역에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지역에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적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방식을 택했냐면 직접 마을로 찾아가서 하는 교육들을 저희가 진행을 해보았고요. 이 당시에 처음 시행했던 그런 교육 사업은 고무신의 재탄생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처음 시작을 해서 섬진강 주변에 다양한 분들이 고무신을 많이 지금도 많이 신고 다니고 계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목공 프로그램과 퀼트, DIY 파트 및 재봉틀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좀 생뚱맞지만 지역에서 인터넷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사진 촬영 교육들을 약간 고급화시켜서 이미지를 구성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사진으로 풀어보는 그런 강의 장면이고요. 1년 동안 했던 어떤 사업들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들을 전시 기획하는 그런 시간들을 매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받은 전라남도에서 받은 마을공동체 사업은요, 씨앗 단계 사업입니다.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은 섬진강을 사이로 백운산, 그 다음에 지리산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행정적인 주소지 차이로 나누고 있는 그런 좀 안타까운 현실이 좀 저는 염려가 되고요. 마을이 없어진다고 하니, 앞으로 30년 후에 마을이 없어진다고 하니 그런 마을들 하나하나가 마을 이름이 갖는 다양한 문화 공동체 또는 유공간들이 하나씩은 있을 것 같은데 그 공간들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꾸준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2018년도에 받은 사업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유시설을 활용한 공간재생 프로그램 및 공동카페 조성입니다. 운영회를 통해서 여러 필요한 것들, 부족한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협의를 거쳐서 지금 저희가 공간으로 쓰고 있는 고시내길 39라고 하는 공간을 이번에 참여자들과 함께 리모델링하는 사업을 하였습니다. 공간재생은요, 저희가 어떤 공간에 가면 그 공간이 주는 어떤 아우라가 있어야 되는데, 고시내길 39가 가지고 있는 공간 자체가 교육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무슨 공연을 하기도 뭐하고 참 난해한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씨앗 단계 프로그램을 진행함으로써 공간을 리모델링하게 되었고요. 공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책상이나 의자 이런 부분들을 직접 제작해서 공간을 이렇게 리모델링 하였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공간 안에 조그마한 카페를 만들었고요. 그 공간 안에서 지역에서 핸드메이드로 생산되는 다양한 것들을 판매도 하고 공유도 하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백운산, 섬진강, 지리산은 따로 분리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모호하다고 봐요. 예, 어차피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행정적 주소지를 떠나서 좀 사고의 전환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제가 꿈꾸고 있는 형태의 이미지인데요. 저희 다압면은 경상남도 하동군을 가기 위해서 남도대교하고 섬진대교를 건너서 슈퍼마켓을 갑니다. 이 지역은 배달이 안 되는 지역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배달 음식이 이곳에서는 정말 그립고 그립고 그리운 그런 곳입니다. 자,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마을 마을 마을마다 다양한 마을들이 있는데요. 그 마을 안에서 이를테면 염창마을, 고사마을, 하천마을 총 19개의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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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마다 이장님 회의 장소로 쓰고 있는 공간들 또는 유공간으로 활용하지 않는 공간들이 많은데요. 그런 공간들 하나하나를 조그마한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어서 감성 공유 공간으로 만들 수 있으면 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졌고요.
저희 공간 고시내길 39는 2018년에 우리가 기획하고 운영했던 프로그램들을 다음 주 화요일이죠. 오후 2시부터 저녁 늦은 밤까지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고사리+사람 만나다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 공간에 한번 오셔서 아, 여기도 사람이 사는 곳이고 다양한 문화와 이야기거리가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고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저는 문화공간 고시내길 39 정보석입니다. 감사합니다.